자, 오늘 가져온 코인은 룸네트워크입니다. 이 룸네트워크는 현재 코인마켓 기준으로 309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시가총액은 800억으로 다소 가벼운 편입니다. 급등락에 용이하겠죠.
최근 코인 시장이 크게 하락하면서 혼자 매매하기가 많이 힘드실 겁니다. 특히 심각한 하락세에 물린 종목을 언제 매도해야 하는지 이 부분에 대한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저희 무료 카톡방에서는 보유 종목에 대한 전망과 매도 타이밍은 물론이고 이렇게 친절하게 타이밍 잡아드리면서 하락 시에는 숏포지션을 진입해서 단타로도 매일매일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일주일 사이에 카톡방에서 100%가 넘는 수익만 무려 3번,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수많은 분들이 인증샷 올려주고 계십니다. 저희 무료 카톡방 참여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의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남겨주시면 카톡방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채널의 성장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는 것이니만큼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룸네트워크는 블록체인 기반 게임 플랫폼으로 이더리움 기반의 DApp들이 가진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각 DApp별 서로 다른 side chain을 운영함으로써 main chain의 과부하를 줄이고 대규모 DApp 개발을 지원하는 겁니다. 이 ICO를 거치지 않고 개발부터 출발한 특이점이 있는 룸네트워크에 대해서 더 알아보겠습니다. 자, 낮은 수수료와 빠른 transaction 속도로 손쉬운 DApp 개발을 가능케 하면서 시장에 주목을 받았던 코인입니다. 쉽게 말해 개발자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플랫폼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또한 가끔씩 들어본 크립토 좀비가 대표적이며 다양한 DApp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smart contract 작성법과 DApp 구축 방법 등 코딩 학습을 할 수 있는 어플입니다. 근 20만 명 가까이 운영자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NFT와 DeFi 관련 코인으로 묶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차트상 관점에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이 룸네트워크 코인은 최근 폭락장, 루나 테라 사태로 인한 이 폭락장 속에서도 상당히 잘 버텨준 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이 저점이 왔다는 기사들이 나오는 가운데에서도 최근 오히려 저점을 높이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코인 하면 생각하시는 NFT, 메타버스, 그리고 게임 위주로 상승세들이 나오는 코인 흐름인 만큼 이 룸네트워크 코인 또한 NFT 관련 코인이기 때문에 흐름을 매우 좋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폭락장이었던 5월, 6월, 5월, 6월 내내 타 코인 대비 하락폭이 적었다는 겁니다. 현재 추가 상승 시 저항을 받던 구간인 이 71원 구간, 두 번이나 저항을 받았죠. 여기까지는 현재가 기준으로 충분히 열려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여기서 이 구간에서 추가 상승이 나온다면 세 번째 70원대 구간을 돌파한다면 직전 계단식 하락 구간인 이 80원대까지 열려있다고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큰 폭의 최후 저항 라인인 90원대까지, 요 저항 라인까지는 최후 저항 라인으로 볼 수 있고 90원대까지는 충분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 종목입니다. 매수 타점이 가장 중요한 상황인 거죠. 자, 이런 정확한 타점은 물론 최신 뉴스와 분석 그리고 차트상 관점에서까지 모두 도움을 드리고 있는 무료 카톡방 입장하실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카톡방 세 글자 남겨주시면 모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무료로 제공되는 이유는 채널의 성장을 위한 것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